호칭 이태일. 나는 청년에게 많은 이성과 교제하고 쾌락에 빠지지 않는 선에서 향락을 모두 경험하라고 했다. 그리고 결혼하고는 내 배우자만 생각하라고 했는데 실제로 난 청년 때 이런 생각과 행동이었고 결혼 후엔 어떤 이성관계도 없을 뿐만 아니라 이미 모든 것을 경험한 난 여자 있는 술집을 피했다. 옛날 엄격해서 연애를 못했던 중년이 갑자기 부동산으로 부자가 된 중년들이 내 택시를 탔었지 청춘 남녀 순수한 커플을 깊은 밤과 이른 새벽 사이 내 택시에 태워본 기억이 없다. 쾌락의 끝은 매우 단순하고 허무하다. 바지를 걷어올리고 타락의 물속에서 조심해도 옷이 안 젖은 적이 없고 업소의 여자가 품에 안기는 술집의 안과 밖에서 즐거운 시간은 다음날 아침에 늘 꿈꾼 것으로 변했다. 몽정을 하고 깨어났을 때처럼 안 좋은 기분이었다. 나는 10년 전부터 다방이라 해도 되고 커피숍이라 해도 되는 곳에서 권태로움을 한 여인의 향기로 녹인다고 썼고 사랑이 아니라 살려는 발버둥이라고 썼다. 택시를 하는 나에게 붙는 호칭은 아저씨였다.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로 바뀌는지 가끔은 기분 좋게 기사님이란 소리를 들었고 그런 손님하고는 기분 좋은 대화가 이어졌다. 청소부가 아닌 환경미화원으로 호칭이 바뀌고 홍길동씨에서 홍길동님으로 바뀌었다. 내가 가는 커피숍의 주인도 사장님이나 아니면 마땅한 호칭을 못 찾는 사람은 여기요 라고 불렀다. 커피 한 잔이 3,000원이지만 어느덧 커피는 무제한이고 입장료처럼 변해 10,000원을 주었고 기분 좋은 날 10,000원 한 장을 더 주면 좋아하면서 꼭 안으며 살짝 오는 스킨십이 나의 정지선이었다. 두 딸의 미모도 뛰어난데 건전한 손님으로 오는 나에게 경쾌하게 인사도 하고 어느 때는 내 앞에 앉아 엄마가 모르는 어떤 것을 묻기도 하고 내 시에 질문도 하고 그 과정에서 두 딸에게도 나는 아저씨였다. 아저씨라며 여느 때와 같이 반기던 어느 날 오빠라고 불러. 아저씨가 뭐야. 난 아저씨가 편해. 택시하면서 손님에게 아저씨라는 소리 지겹게 들어. 아이, 그래도 아저씨가 좋아. 스마트폰을 넘기는데 김XX 사장님, 최XX 사장님, 택시 아저씨란 글씨가 넘어간다. 다른 손님은 사장님, 난 아저씨야.
아저씨가 왜? 난 아저씨가 좋은데. 나는 그녀가 깨끗하다고 믿어주는 척했다. 텔레파시는 정을 주면 안 된다고 얼음물을 주며 속삭였지만 그렇지 않아도 더 진전을 원하지 않았다. 내가 오빠라고 부르라고 말하면 그녀는 오빠라는 말이 누구한테도 안 나온다고 할 때 이런 곳에 있는 여자가 아니야, 이렇게 띄워주곤 했다. 그러나 어느 순간 누구인지 들어오자 오빠! 하며 반길 때 10년의 순수한 맛이 사라지는 거였다. 난 즉시 내가 오빠라고 부르라고 할 때는 그런 소리가 안 나온다고 하며 누구한테는 택시 아저씨이고 누구한테는 사장님이고 누구한테는 오빠냐며 감정이 섞여 톤이 높았다. 얼굴을 붉혔다가 무슨 변명을 하려는데 저 오빠하고는 잠자리도 같이 하니까 그렇지. 견딜 수 없는 자존심까지 건드릴 때 말이 없으면 내 말이 맞는 거다. 오빠라는 말 한마디를 듣고 붉어진 얼굴을 본 나는 더는 권태를 녹일 수 없게 했다. 커피 한 잔 마시고 10,000원 주고 나오면 정신 건강이 더 나빠지기에 출입이 멀어졌다. 한 달이면 20일을 갔던 그 커피숍에 한 달이 지나서 갔을 때 몹시 반겼고 예전처럼 그렇게 대달라고 할 때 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입이 열리지 않았다. 그녀에 대한 내 생각은 누구랑 노래방을 가도 누구하고 잠자리를 해도 아니 당연히 그런 느낌이 왔어도 또 어느 순간 유혹의 미소가 보였어도 권태를 녹이는 그 선을 넘으면 끝이라는 것을 결혼하기 전에 모든 쾌락을 맛보았기에 나는 알고 절제할 수 있었다. 쾌락, 향락, 애로 이런 단어에는 선이 있고 그 선을 넘으면 허무함뿐이라고 나는 이미 알고 있다. 글을 읽고 쓰며 권태를 녹인다. 아저씨와 오빠의 선은 1%이지만 아기가 울며 태어나는 이유는 1%를 신에게 뺏겼고 난 1% 채울 방법을 찾지만 그녀가 전화로 나에게 오빠라고 부를 확률은 0.1%이다. 0.1%에게 너무 속아 이제 속지 않는다. 나의 권태를 풀 수 있는 곳을 찾지만 모두 거짓말이고 술과 몸을 팔지 커피는 푼돈인 거다. 나에게 다소곳한 여자에게 컴퓨터를 가르쳐 주는 것도 좋고 두 딸에 관한 이야기와 20년이 지나서 찾아온 전남편 이야기도 재미있고 아저씨라고 부르는 호칭도 문제는 절대 아니었다.
나만 아저씨이고 다른 손님에겐 주로 사장님 그리고 오빠, 그 호칭 하나로 착하게 보였던 그녀였지만 값이 비싼 매춘부로 보이는 나의 본능, 빈틈이 없이 차가운 술을 안 마시기에 싸늘한 나였다. 술을 마셨다면 30년 전 주특기였던 스킨십의 맛으로 갔을 거고 더 빨리 무너졌을 거다. 이제 차도 없고 갈 곳도 없어 중랑천 물속에서 내 모습을 보는데 초라해 보인다. 아직도 여고생이라는 정비사의 말이 스친다. 어디로 떠나고 싶고 무너지고 싶지만 그러면 술과 저승사자가 온다는 걸 잘 안다. 너그럽지 못한 나와 인간이면 당연하다는 생각이 교차한다. 지금 이렇게 보니까 2013년 6월에 쓴 글이네요. 한번 낭송해 봤는데 제 생각대로 잘 된 것 같지 않습니다. 네, 행복하세요.